막 그런 거 있잖아요. 또 막 그 나이키에서 막 옛날 거 또 끄집어내면서 깝죽거리는 거. 또. 안녕하세요, 상자의 신발 상자 상자입니다. 뾰로롱. 자, 오늘은 오랜만에 덩크가 아닌 바로 다른 신발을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맨날 덩크 리뷰하고 덩크 리뷰하고 덩크 리뷰하고 덩크 리뷰하고, 자, 덩크입니다. 맨날 덩크만 보여드리니까 아주 그냥 계속 떵떵거리니까 똥매려. 맨날 덩크만 보니까 아주 지겨우셨을 것 같아갖고 제가 오랜만에 다른 신발을 들고 와 봤습니다. 뭐 요즘에 보면은 다른 모델들도 심심치 않게 발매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좀 덩크의 뒤를 이어가지고 조금 발매가 잦아지고 있는 듯한 모델인 바로 에어포스 1 제품을 준비를 해 봤습니다. 자, 바로 이 제품인데 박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그냥 흔히들 알고 있는 에어포스1 박스 상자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가운데는 이렇게 은색깔로 해가지고 처리가 되어져 있는 나이키 에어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나이키 에어 에어포스1이라고 하는 은박지 로고가 여기 들어가 있다. 그냥 검정 색깔의 그냥 일반 포스, 우리가 그냥 뭐 올백 포스, 검정 포스를 샀을 때 들어있는 그 박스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신발은 뭐냐? 자, 바로 이 제품 얼마 전에 발매가 돼갖고 조금 핫하다고 해야 되나? 핫한 정도는 아니긴 한데 또 막 그렇다고 핫이 안 한 거는 아닌데 또 막 가격이 그렇게 높은 건 아닌데, 그런데 또 피는 또 어느 정도 붙어 있는 느낌은 나는데 또 막상 또 신은 걸 보면 이쁜 것 같기도 한데 또 뭐 막 내가 신자니 또 그렇게 안 이쁜 것 같기도 한 바로 그 포스, 에어포스1 애슬레틱 클럽 블랙 다크 설퍼 에어포스1 제품입니다. 짠. 야, 이렇게 검정색과 흰색, 노란색, 우리가 좋아하는 검노흰, 네, 검노 제품이 들어가 있으면서 신발의 전체적인 베이스는 이렇게 하얀 색깔로 만들어져 있는 포스에다가 이렇게 부분 부분 검정색 누벅을 담아놓고 이렇게 스우시랑 뒤축 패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노란색 가죽으로 담아가지고 흰 검노 세 가지 컬러 조합을 갖고 있는 에어포스1이라고 보시면 되실 텐데, 이 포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보고 뭔가 아, 이도저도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 살짝쿵 들었습니다. 왜냐면은 범고래를 겨냥했으면 흰검으로 가면 흰검으로 가고, 검노, 우리 같은 아저씨들이 좋아하는 바로 검노를 타겟을 했으면 아예 그냥 검노로 가서 아예 흰검으로 가던가 아니면 검노로 가가지고 어떤 거 하나를 딱 노려갖고 타겟을 정해서 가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 너네 검정색 흰색 좋아하지? 오케이, 검정색 흰색. 근데 우리 아저씨들 또 검노 환장하시지? 아, 그럼 이거 다 넣으면은 아주 그냥 좋아 미쳐버리겠구나 라는 뭐 그런 생각인 건지 모르겠는데, 니네 좋아하는 거 다 섞었거든 라고 하는 식으로 해갖고 환장하겠지 라는 뭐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섞어가지고 흰 색깔, 검정색깔, 노란색 세 가지 컬러가 이렇게 쫙 들어가 있는, 저 뭔가 제가 봤을 때는 이도 저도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포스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에어포스1 같은 경우에는 가장 특이한 점으로 뽑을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뒤꿈치에 붙어있는 로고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원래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에어포스 뒤꿈치에는 여기에 이런 패치가 없고 그냥 이렇게 노란 가죽 위에 자수 처리를 해가지고 나이키 로고랑 swoosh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원래. 그런데 이번 애슬레틱 클럽 포스 같은 경우에는 뭔가 군복 위에 붙이는 그 패치 있잖아요. 군장점에서 붙여주는 그 패치, 이렇게 이상한 모양으로 돼갖고 군단 모양 이런 모양으로 돼갖고 이 안에 보면은 애슬레틱 클럽 밑에 빨간색으로 나이키 그리고 swoosh가 들어가 있는 이렇게 패치를 군장점에서 군장점 이모가 이렇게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이러면서 박아주시는 것처럼 이렇게 패치가 박음질이 되어져 있다. 그 다음 특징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 사이드라인 뒤꿈치 옆쪽 부분에 보면은 나 이 신발이 뭔 줄 알아? 바로 에어포스 1이야. 다른 사람들이 모르실까봐 아주 친절하게도 여기 AIR, Air, FORCE, Force, 1, 에어포스 1. 나 이 신발 에어포스 1이야. 봐, 우리가 모델명 적어놨으니까 알아서 찾아보쇼 라는 식으로 이렇게 에어포스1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의 디테일은 뭐 똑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에어포스의 이 라인들 딱 그리고 outsole 같은 경우에도 에어포스는 여기 동글뱅이 동글뱅이, 에어포스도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별이 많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신발을 신은 거 보면은 딱 알겠더라고요. 아, 얼마 전에 나왔던 그 포스 신으셨구나 라는 게 그냥 확실하게 느껴질 정도로 좀 존재감은 강하게 나오는 그런 신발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끈은 검정색으로 기본으로 묶여있고 다른 여타 여분끈은 들어있지 않은 것 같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혀 위쪽에도 보시면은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에어포스1 올백이나 올검 다른 거에 붙어있는 탭이랑은 살짝 다르게 이렇게 애슬레틱 클럽 나이키 swoosh 빨간색 딱 붙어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애슬레틱 클럽이라는 게 뭐 모릅니다. 나도 잘 몰라. 나도 88년도에 태어났는데 그냥 여기저기서 주워들어 보니까 뭐 60년대 70년대에 이렇게 이런 애슬레틱 막 그런 체육관 짐 활동 막 그런 체육관 클럽 뭐 이런 거 있잖아. 막 러닝 클럽 이런 것들이 뭐 유행이 있었대요. 뭐 80년도에 막 그런 에어로빅 붐이 있었던 것처럼 뭐 그런 것도 있었는데 뭐 그때에 또 막 그런 막 이런 막 경의를 표합니다 이러면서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또 막 그 나이키에서 막 옛날 거 또 끄집어내면서 깝죽거리는 거 또 막 그런 거를 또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뭐 애슬레틱 클럽을 꺼내가지고 막 이거 말고도 뭐 애슬레틱 클럽 막 이것저것 뭐 많이 나오더만 뭐 그냥 나이키 지들이 정해놓은 주기에 맞춰갖고 그 본사 내부에서 그 사무직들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월간 플랜 이런 거 해가지고 저희는 1월 중순에 그 애슬레틱 클럽 다시 재프로모션 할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막 뭐 올려갖고 막 이렇게 또 뭐 만들어낸 거겠지. 뭐 그냥 그런 정도. 네, 막 이렇게 중요한 막 그런 막 콜라보라든가 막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나 몰라. 아무튼 우리한테 그냥 중요한 거는 그냥 검노 흰, 흰 검노 세 가지 컬러가 들어가 있고 노란 색깔 swoosh가 상당히 튀는 검정 색깔 흰색, 뭔가 요즘에 아주 좋아하는 그런 범고래틱한 느낌을 주는 그런 에어포스 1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저는 이 뒤쪽에 이거 패치 있죠. 이 패치 보면은 되게 신발이 애새끼 신발 같아. <laughs> 제가 좀 이게 뭐라 그러지? 애들 신발 같은 느낌? 애들 신발이 커져가지고 막 좀 성인이 신게 되는 그런 신발 같다라는 느낌. 이 swoosh의 컬러도 상당히 그런 뭐라 그러지? 애들이 좋아하는 그런 밝은 노란, 센 노란, 막 그런 개나리 색깔, 이쁜 노란색 있죠. 그런 걸로 들어가 있어갖고 신발이 뭔가 되게 유아틱한 느낌이 많이 난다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좀 저한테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특히 포스가 좀 그래요. 덩크 같은 경우는 색깔 놀이를 좀 하면은 이게 유치한 색깔이 들어간다라고 해도 좀 아동용 신발 같다거나 막 그런 느낌이 그렇게 많이 나진 않습니다. 그런데 에어포스 같은 경우에는 컬러를 넣을 수 있는 패널들이 존재하는 구역구역들이 상당히 널찍널찍널찍하게 배치가 돼 있어요. 신발의 패널의 조합이 그렇게 컬러를 여러 가지 갖다 놔갖고 배치를 한다고 해서 이뻐지는 신발이 아니거든요. 덩크로우 같은 경우는 되게 여러 가지 색깔 넣고 만들고 하면은 되게 이쁘게 빠져요. 그런데 해외에 있는 나이키 바이유 이런 걸 활용해가지고 막 덩크 컬러 그대로 해갖고 에어포스에 넣으면은 딱 여러분들이 느껴지시는 게 되게 이질감도 많이 느껴지실 거고, 굽이 상당히 높다 보니까 이 높이에서 오는 그런 이질감도 상당히 느껴지실 겁니다. 그런 컬러 놀이를 하는 신발은 전혀 아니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올백이나 올검 아니면은 전체 컬러가 다 같은 색깔로 들어가 있는, 아니면은 그 중에서 swoosh 하나에만 포인트를 주면서 이렇게 디자인을 살리는 그런 깔끔한 형태를 추구하는 그런 신발이지, 덩크로우와 같이 되게 다양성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신발은 그냥 이 신발의 태생 자체부터가 좀 그렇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요즘에 뭐 대포스 시대, 포스 시대가 오고 있다, 포스 요즘에 자주 나오는 것 좀 봐, 포스가 오고 있어 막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에어포스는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원래부터 이 정도로 계속 나오고 있었습니다. 포스는 여러분들 원래 되게 자주 여러 가지가 많이 팍팍팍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 원래 그 정도로 나왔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항상 그랬어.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네, 우리가 관심을 안 가져서 그렇지 포스들은 항상 꾸준하게 나오는 제품입니다. 그렇고 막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막 그런 대포스 시대다 이런 거, 막 포스 시대가 오고 있다, 막 포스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 그런 것들은 <laughs> 가스라이팅 아닌 가스라이팅을 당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포스가 덩크같이 인기가 있어지려면 현재 이 디자인을 가지고서는 전혀 그런 덩크로우나 조던과 같은 그런 붐을 일으키기에는 힘든 신발이다. 디자인이 안 이쁘다라는 게 아니라 가장 꼭대기층쯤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밑에 보면서 덩크로우 저 새끼들 또 놀고 있네 이러면서 그런 자리, 그 정도로 나이키에서 에어포스는 정말 그 스테디 중에 스테디, 왕좌 중에 왕좌 이런 느낌으로 가야지, 나이키 기둥 3개 이렇게 딱 이렇게 올백 된장 올검 딱 3개가 딱 나이키 딱 받쳐주면서 우리가 받쳐주고 있을 테니까 밑에서 그냥 잡것들은 놀아라 라는 식으로 딱 이렇게 우두커니 있는 그런 나이키의 기둥 같은 존재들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네, 착샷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 신발이 너무 좀 애기 신발 같아. 뭘 받쳐서 입어야 될까라고 하고 집에 있는 그런 뭐 제 바지라든가 아니면 팬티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봤는데 입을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착샷은 슈릉님 채널 띄워드릴 테니까 거기 가보시면 슈릉님이 착용하고 찍으신 착샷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좀 착샷 품앗이 좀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해갖고 거기 가서 보시고 뭐 다 같이 뭐 돌려쓰시다 뭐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네, 내 것도 갖다 써. 다 가져 그냥 아무나 써. 네, 그러니까 거기 가서 보시고 네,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콘셉쇼!